한 땀 한 땀 바늘이 지날 때마다 두 조각이 하나를 이루고 이루어 고운 옷보가 되어 새색시 손에 들리기도 하고 소중한 것을 담아내는 주머니가 되기도 하고 그 옛날 여인들의 규방에선 자연의 빛깔이 빚어지고 있었다. 사전 자수박물관. 이곳에선 옛 여인들이 만든 크고 작은 조각보 작품들을 만날 수 있다. 규방공예의 하나인 조각보. 규방공예는 여인들이 만들던 생활용품들을 이르는데 여인들이 거처하던 내밀한 장소 규방. 겹겹의 문과 높은 담장한 규방에 갇혀 모든 것에서 차단돼야 했던 것이 옛 여인들의 삶이었다. 그 제한된 생활 속에서 자신의 재주를 펼쳐 보일 수 있었던 통로였기에 더욱 모든 정성을 기울인 것일까. 작품들은 하나같이 고운 빛을 낸다. 조각보는 옛날 여인들이 쓰다 남은 조각천을 이어서 촘촘히 바느질하여 만든 것. 이를 단순히 재활용이라 할 수 있을까? 버려질 천에서 보자기를 보고 주머니를 그려낼 수 있었던 여인들.
조각보에는 여인들의 지혜와 세련된 예술적 기량이 함께 배어있다. 조선조 여인들에게 있어서 필수 덕목이었던 바느질. 그러나 사회가 빠르게 현대화되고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나면서 조선조 여인들의 규방에서 탄생한 규방공예는 여성을 억압하는 것이라 하여 그동안 평가절하되고 잊혀져 왔다. 하지만 이제 규방공예는 새로운 가치평가와 시각 속에 점차 살아나고 있는데. 서양의 퀼트에 빠져있던 여인들의 시선이 점차 우리 조각보의 아름다움에 머무르고 있다. 어디에 두어도 빛을 발하고 그러면서도 튀지 않는 색의 조화. 쓸모없는 천을 모아 귀티나는 물건으로 만들어내는 마술과도 같은 공예. 그래서 조각보 작품을 하나 완성해본 사람은 자신의 손끝에서 빚어지는 조화를 놓기 어렵다.
조각보라는 거는 그쪽 옷 만들고 남은 그 짜투리 조각천을 모아두었다가 그거 조각조각 이어서 만든 게 조각보예요. 이거는 그 조각보에서 그 테마 나온 거거든요. 조각보에서 이제 오방색으로 해서 청홍색으로 그 모시실에 염색해서 꽈서 넣은 거고, 요거는 우리가 그 색동 있잖아요. 그 색동 다 연결해서 이제 띠로 형성하는 그거고, 낀 거거든요.
현대의 조각보는 그 활용도가 높은데 보자기를 크게 만들면 커튼이 되고 바늘방석을 크게 하면 근사한 쿠션이 된다.
그래서 이거는 그 기와의 지붕에 그 기아 밑에 달려있는 그 풍경, 그거를 이제 형상화한 거예요. 조각보 이미지 구상하는 데만 1년 넘게 걸렸어요. 그런 수는 남자들만 되는 특별한 거예요.
하지만 필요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높은 심미안과 야무진 손끝.
그래서 그거만 손 갖고 이걸 이렇게 쭉 빼면 이렇게 매듭이 되는 거예요.
바느질을 복을 짓는 것으로 여겨 더욱 공을 들였던 옛 여인들. 바느질 한 땀에 그네들이 접어야 했을 꿈과 시집살이에 서름이 섞인 한숨이 얽혀 조각보는 더욱 깊은 멋을 발하게 됐으리라. 조각보를 한층 빛나게 하는 또 다른 조건은 천 하나하나의 색감. 쪽의 남색빛, 붉은 빛의 소목. 천연 염료만으로 색을 낸 천이어야 조각보는 제맛을 내게 된다. 염료를 넣어 끓이고 그 물이 적절한 온도로 식을 때를 기다려 천을 넣고 찬물에 헹구기를 수차례. 다시 백반을 넣어 천을 담궜다 헹궈내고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천연 염료가 낸 색이 비로소 천에 곱게 물들게 되는데. 조각보가 지닌 멋이란 이렇듯 정성으로 시작해 정성으로 완성되는 말 그대로 정성의 산물. 명품이 범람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지녀야 할 진정한 명품의 가치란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